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충격적인 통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빈곤율 얼마나 될까요? 네, 38.2%라고 합니다. 즉 10명 중에 4명은 빈곤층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도 직장 생활을 했을 때는 빈곤층이 아니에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빈곤율이 무려 4배 이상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자, 그 이유 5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NH투자증권에서 운영하는 100세 시대 행복 리포트, 노후 준비를 망치는 5가지 과, 요 내용을 좀 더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드라마 사극에서 중전으로 나오는 요 김혜수 씨가 술잔에 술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주전자 말고 요 아래 보이는 잔이 보이죠? 크게 특별할 거 없이 보이는데, 네, 이 잔은 매우 특별한 잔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 잔의 이름은 계영배라는 술잔인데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아주 특별한 술잔입니다. 가득 참을 경계하라는 잔인데요. 이 기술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자, 볼까요? 자, 바로 이 잔인데요. 겉보기에는 아주 평범합니다. 그런데 내부에는 굉장히 특별한 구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잔에 술을 따르면요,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괜찮은데 70%를 넘어가면요, 여기 있는 술이 모두 밑바닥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즉, 과음을 경계하고 나아가 욕심을 경계하도록 만든 지혜의 술잔이죠. 자, 오늘은 이 계영배, 이 술잔처럼 우리 노후 준비에도 지나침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지나침 5가지 때문에 노후에 힘들게 살게 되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여기에 포함된 것이 있다고 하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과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믿는 것. 그래서 내 노후는 어떻게든 잘 될 거야 라는 노후에 대한 지나친 믿음이죠. 지난달에 상담 오셨던 50대 중반의 남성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요, 25년간 음식점을 운영하면서 열심히 잘 살아왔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장사도 잘 되고, 그래서 이분은 모아둔 돈 많지 않지만 직장인하고 다르게 평생 일할 수 있으니까 노후에 대해서는 큰 걱정이 없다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3년 전에 갑작스럽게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된 거죠. 그제서야 이 남성분은 현실을 마주하게 됐다고 합니다. 절대로 건강을 과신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 그런데 이미 늦었죠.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또 가게는 외식업 불황으로 인수자를 찾지 못해서 결국 권리금도 다 날리고 식당을 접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내분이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을 포함해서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노후 준비를 미리 착실하게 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걱정은 하지만 국민연금 하나만 믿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나중에 대충 어떻게 되겠지, 설마 굶어 죽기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자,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한국 어쩌다 이 지경까지. 노인 빈곤율 OECD 1위라고 합니다. 60세 이후 빈곤율이 40%에 가깝습니다. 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직장생활 끝나는 시점부터 나이가 들게 되면요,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까 하지만 빈곤층으로 빠져들게 된다는 거죠.
무려 40%, 10명에 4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제 과신이잖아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미래에 대한 지나친 믿음, 과신을 버리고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은퇴 전까지의 시간을 통으로 관리하지 말고요, 1년 단위로 내지는 2년 단위로 쪼개서 작은 목표들을 세우고 하나씩 실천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과욕입니다. 지나친 욕심. 특히 자녀 교육, 자녀 성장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에 대한 지나친 욕심이 노후를 망치게 됩니다. 자, 제 후배 얘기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제 후배는요, 유독 자녀에 대한 교육 열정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자녀 2명을 모두 대학원까지 졸업을 시켰고요. 거의 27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교육비 마련을 위해서 정말 많은 희생을 했죠. 얼마나 희생했냐? 네, 사교육비로만 이 후배가 연봉이 거의 한 8천에서 9천 정도 되는데 그 연봉의 거의 절반 이상을 교육비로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본인의 노후 준비는 계속 뒤로 미뤘던 거죠. 다행히 두 자녀는요, 모두 대학원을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후배도 나이가 57세입니다. 퇴직을 한 2년 정도 앞두고 있는데 마련해둔 노후 자금이 거의 없는 거죠. 자, 걱정이 되죠. 그래서 지금 후배는 은퇴 후에 퇴직 후에 재취업을 위해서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1년 넘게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하다 보니 아직도 1차도 통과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이해하지만 결국 자녀 교육비 또 결혼 비용에 대한 과도한 지출이 노후 준비를 어렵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40대의 소비 지출에서 교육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가 50대 중후반에 은퇴를 하고 나서 가장 부담스러운 지출이 뭘까요? 바로 결혼 비용입니다. 요즘 자녀들 한 30대 전후에서 결혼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남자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퇴직한 다음에 결혼을 하게 돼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여기 나오는 대로 남성은 결혼 비용이 3억 2천, 여성은 2억 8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정말 큰 금액이죠. 그런데 이 비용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을 부모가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볼까요? 은퇴 후 가장 큰 고민. 첫 번째가 자녀 결혼 비용, 두 번째가 의료비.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60에 가까우다 보니 몸이 여기저기 고장나고 그에 따라서 의료비가 증가합니다. 결혼 비용 약 2억 3,700. 남자가 좀 더 많죠, 여성분보다는. 자, 여기 보신 것처럼 연령대별 빈곤율 표가 나오는데요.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까지는 괜찮아요. 빈곤율이 10%대니까. 자, 그런데 60대가 되면 확 올라가죠. 왜 그렇죠? 네, 요때 직장에서 퇴직을 하게 되면서 월 소득이 없어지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가는 비용은 거의 그대로인데 버는 돈이 거의 없다 보니 빈곤층으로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시일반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자녀에 대한 사랑은 이해하지만 자녀 사랑에 너무 많은 비중을 두다 보면 노후 준비를 거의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노후자금, 또 자녀의 교육, 결혼자금, 이 비중을 균형을 잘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지나침은 과소입니다. 지나치게 적은 거죠. 뭐가? 저소득, 저성장, 저금리, 또 충분하지 못한 복지 수준. 네, 이런 것들이 우리의 노후 준비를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저번 달에 내방하신 70대 여성분의 이야기가 아직도 마음에 남습니다. 이분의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15년 전쯤에 남편께서는 병으로 돌아가시고 닥치는 대로 정말 열심히 이것저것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5년 동안 모은 돈이 1억 5천만 원. 이분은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해요. 한 1억 5천 정도만 모으면 연금하고 해서 혼자 살아가는데 그럭저럭 괜찮을 거라고. 왜냐하면 15년 전쯤에 은행에 1억 5천 정도를 넣으면 이자가 한 60만 원 됐어요. 그러면 연금 70만 원 해서 130만 원이니까 그 당시 이자 또 그 당시 물가 정도로는 생활이 됐었죠. 그런데 지금 물가도 엄청나게 올랐죠. 또 금리도 예전만큼 못하고. 그래서 지금은 뭐 1억 5천 은행에 넣어봐야 한 30만 원 조금 넘죠. 그러면 월 100이죠. 지금 연금이 70만 원이니까. 근데 지금 물가에 월 100으로 혼자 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요, 지금도 새벽에 건물 청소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작년부터요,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이제 더 이상 일을 못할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분은요, 자신의 노후 자금을 너무 작게 생각하신 거죠. 실제 현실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여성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네, 다행히 이분은요, 서대문구 빌라에 살고 계신데 시가가 한 3억이 조금 넘는 빌라입니다. 한 3억 2, 3천 정도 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방법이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이분이 사는 집이 3억이라고 하고 이분이 72세 정도 되니까 자, 요 정도 되겠죠. 75세가 3억 원짜리 집을 주택연금으로 받게 되면 111만 원 정도 돼요. 70세에 받으면 89만 원 정도. 그럼 요 정도, 요 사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분이 이제 일을 안 하셔도 주택연금 평생 내가 죽는 날까지 내 집에 살면서 100만 원을 받고 또 연금 70만 원, 170만 원, 충분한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활은 가능한 돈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은 다음 달부터 주택연금을 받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 문제는요, 과다입니다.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상담 오신 50대 여성 이야기입니다. 자, 이분은요, 남편이 열심히 착실하게 직장 생활을 해서 아파트 한 채, 물론 이제 대출이 있긴 하지만 아파트 한 채도 있고, 특히 남편께서 땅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방에 땅이 세 군데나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시가로는 세 개 다 모아서 한 12억 정도 된다고 하네요. 부동산이 최고의 투자지라며 생각하면서 평생 다른 투자는 거들떠보지 않고요, 부동산에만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부 자산 전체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92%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뜻하지 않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작년에 남편께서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수술비, 또 병원비, 간병비가 필요한데 문제는 돈이 없는 거죠. 아파트도 이미 대출이 있어서 추가 대출이 어려웠던 겁니다. 그리고 지방에 있는 땅은 당장 팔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파트하고 다르게 현금화가 어려운 거죠. 급매로 내놔도 찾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분은 고금리 대출을 받았다고 합니다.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현재는 그 이자 부담에 시달리고 있어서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평생을 그래도 나름 자산가라고 자부했는데 정작 필요할 때 쓸 돈이 없어서 후회를 하셨어요. 전체 자산은 아파트하고 토지하고 해서 20억이 넘는데 이렇게 힘들게 살고 계셨습니다. 자, 우리나라 가계 자산 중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 얼마나 될까요? 자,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부동산 자산 비중이 커집니다. 보통 60세 이상부터는요, 80%가 넘습니다. 전체 자산이 10억이면 그 중에 8억 이상은 부동산인 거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아파트 불패신화, 가계자산 80% 부동산의 몰빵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문제는 부동산에 몰빵을 해두면 좀 전에 사례자처럼 현금이 필요할 때 바로 쓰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요, 유동화입니다. 유동화. 은퇴 후에는요, 현금 소득이 없거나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좀 전에 사례자처럼 주택연금 가입해서 현금화하는 방법도 있겠죠. 또 하나, downsizing. 집을 줄이는 겁니다. 지역이나 사이즈나 상품을 줄이는 거죠. 내가 10억짜리 집에 살고 있다가 8억 집으로, 8억 집에 살고 있다가 5억 집으로, 이런 식으로 은퇴 후에는 집을 줄여서 남은 돈으로 현금화해서 이걸 통해서 뭔가 운영할 방법을 찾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자산을 만들어 가실 때 부동산에만 너무 편중하지 말고요, 금융자산 투자도 일정 비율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과장입니다. 길다는 거죠. 뭐가? 은퇴 후에 인생이 너무 길다는 뜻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두 달 전에 오셨던 내담자의 사연입니다. 이분은 대기업에서 25년 정도 일을 하시다가 53세에 희망퇴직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뭔가 이제 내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져셨던 거죠. 평생 일을 해야 되니까 직장도 어차피 50대 중반이면 나와야 되는데 미리 나와서 평생의 일을 찾아보자. 그래서 희망퇴직금 3억을 가지고 일부 투자도 하고 창업도 했다고 합니다. 결국 3년 만에 희망퇴직금 3억을 다 날렸다고 합니다. 자, 다행히 이분은 8억 정도 한 아파트 한 채가 있었어요. 과거는 과거고 이제 3억을 날리셨잖아요. 그래서 downsizing을 한 겁니다. 이 8억짜리 집에서 외곽으로 5억짜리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아파트로. 그럼 이제 남은 돈 3억이 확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돈을 이제부터는 잘 관리해서 노후 생활비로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냥 평탄하게 아무 일이 없어야 되는데 항상 무슨 일이 생기죠. 아내가 몸이 많이 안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의료비로 많이 나갔고 또 그 사이에 자녀 2명이 결혼하면서 결혼 비용으로 5년 만에 바닥이 났다고 합니다. 이분이 이런 말씀하세요. 자, 이렇게 돈을 다 쓰고 나니 아직도 살 날이 20년, 30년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너무 후회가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 직장에서 퇴직하는 평균 연령 얼마나 될까요? 네, 놀랍게도 50살이 안 됩니다. 49살에 내 주된 직장에서 퇴직을 합니다. 자, 100세 시대에 내 인생의 절반 이상을 은퇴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긴 시간을 확보할 돈이 없는 거죠. 노후 준비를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다행인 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근면 성실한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요. 60세 이상 취업자 수를 보여주고 있는데 나이가 나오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이상. 자, 그런데 나이가 많아질수록 취업자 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참 일해야 될 30대, 40대보다 60대 이상의 취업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왜 이렇게 일을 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매달 생활비, 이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평균 71세까지 일을 한다고 합니다. OECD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계속 일을 할 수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은퇴 기간 단축을 통한 필요 노후 자금이 절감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53세에 은퇴를 하게 되면요. 필요 노후 자금이 약 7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60세에 은퇴를 하면 4억 4천. 그런데 내가 만약에 70세까지 일을 한다고 하면 2억 정도의 은퇴 자금. 즉 내가 나이가 들수록 그래도 일을 계속한다고 하면 노후 자금이 계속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노후 준비는 계속 일하는 것이다. 저도 그래서 80, 90까지 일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노후를 망치는 5가지 지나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여기에 몇 개나 해당하십니까? 해당이 된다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자, 5가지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과신. 내 노후는 어떻게 되겠지? 라는 그 지나친 믿음 안 됩니다. 두 번째, 과욕. 특히 자녀 교육, 결혼 비용에 대한 지나친 욕심. 네, 이것이 내 노후를 힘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과소, 저성장, 저소득, 저금리, 저복지. 이건 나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회 환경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과다. 전체 자산에서 부동산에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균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과장. 조기 퇴직. 그런데 살 날은 너무 길다는 거. 자, 노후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이쪽으로도 또 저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중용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노후 준비의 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계영배처럼 넘치면 모두 잃는다. 노후 준비의 5가지 지나침, 과신, 과욕, 과소, 과다, 과장을 경계하자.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